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 여기 대전이고요. 어, 제가 어, 이번에 오래간만에 엠엘비를 먹었어요. 네 개 걸어가지고 어, 천 원 걸어서 삼십삼 배인가요? 아, 삼만 얼마 이것만 해도 어디예요. 그러나 안 가도 삼십 얼마 하잖아요. 그러나 이것만 해도 어디고, 자, 어떻게 해서 먹었냐. 그냥 무작정 역배당만 가면 오늘 또 틀렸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어, 엘에이 다저스 반대는 절대 안 가요. 엘에이 다저스 반대가 삼 점 사팔이었어요. 어, 삼 점 사팔 역배당 그거 넣어야겠다. 그럼 이거 삼만 얼마도 날라갔다는 거예요. 엘에이 다저스가 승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데 굳이 엘에이 다저스 반대를 못 어디 가냐 이거예요. 열다섯 경기 중에서 엘에이 다저스 경기 빼고 열네 경기만 하면 된다 이 말이고요. 그것처럼 일본 야구 여섯 경기 세이브 빼면 다섯 경기, 한국 거 한화하고 기아 빼고 세 경기. 그러니까 어제, 자 봐봐요. 어제 세 경기하고 엔비에이 네 경기 합체를 했어봐요. 그럼 사백이십 대예요. 그러면 천 원, 천 원만 갔어도 사십 얼마, 만 원만 갔어도 사백 얼마예요. 정신 바짝 차리라고 내가 깜빡했단 말이에요. 맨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정신 바짝 차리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어, 일본 거, 한국 거, 엠엘비 어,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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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두 개, 두 개 합체가 됐던 그거를 다섯 배, 아니, 다섯 경기, 여섯 경기 이상짜리인데 따로 별도로 엠엘비 이렇게 천 원 가고 이렇게 천 원, 천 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야네들 합체를 오천 원 빵을 계속 가려고 맞을 때까지, 아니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별도로 오천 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오백 배만, 오백, 오, 이십오 하냐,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럴 때는 세금 떼어도 되지. 너는 아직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천 원 갈 수밖에 없는 거는, 저는 이제 축구 오십 배, 오백 배, 지금 오천 배짜리를 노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거. 그러니까 이렇게 좌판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빠두기하고 틀려. 어, 이렇게 천 원, 만 원으로 가도 충분히 오십만 원, 오백만 원, 오천만 원, 오억도 딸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예, 아무튼 간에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빵대공식 오에 삼만 얼마, 천 원 가서.